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범블비 무비의 블리츠윙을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정발돼서 많은 분들이 사셨어요. 그래서 리뷰도 많고 한데 저도 이번에 한번 장만했습니다. 네, 이렇게 제품을 개봉해봤는데요. 상당히 크기가 커서 되게 좋은 제품이고, 이때까지 스튜디오 시리즈는 항상 디럭스 작은 것만 봐서 그랬는데 이게 좀 큼직한 걸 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상당히 디자인이 멋있고요. 근데 좀 잘 떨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 파츠가, 날개가, 여기 날개 작은 거랑 여기 보이는 이 미사일 부분이 이렇게 탈착이 되는데 좀 잘 떨어져서 처음엔 좀 불량인가 싶었는데 그냥 원래 이런 파츠였습니다. 배경지는 그 지프 범블비랑 똑같은 영화 초반의 광산 배경입니다. 범블비랑 싸웠던 배경을 하고 있고요. 블리츠윙이 처음 등장하고 거의 죽었던 거의 뭐 쩌리 같은 역할을 했는데, 그리고 같이 들어있는 루즈는 이렇게 큰 무기 블리츠윙의 캐논이랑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있는 범블비의 목을 땄던 그 제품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극중의 모습에 맞게 손에 끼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여기 팔에 보이는 이 선에다가 꽂으셔서 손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딱 꽂아서 하면 오른손에, 왼손에 캐논이 전개되고요. 다음에 오른손은 다른 그 범블비 제품처럼 이렇게 손을 뗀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똑같이 요거를 끼워주시면 오른손에 무기가 전개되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어요. 왼손에는 큰 캐논을 이렇게 달고 오른손에는 이렇게 파츠를 달아서 극중의 모습을 전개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오른손도 빠지는 것 같은데 양손 다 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끼우시면 되고, 오른손 왼손 상관없이 똑같이 이렇게 붙이셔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왼손은 이렇게 통짜로 되어 있는 거에 반면에 오른손은 여기 접히게 되어 있어요. 약간 전지가동 아닌 전지가동이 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오른손에 이렇게 접히는 전지가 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 기능을 하기 위해서 있던 것 같아요. 방금 이렇게 지프 범블비랑 같이 극중의 모습을 똑같이 한번 연출해봤는데 상당히 위압적이게 크기도 좋고 극중 연출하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도 마이클 베이의 영화랑은 좀 다른 만화 버전의 느낌이 있습니다. 상당히 잘 나왔고요. 우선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비율이 상당히 좋아요. 엄청 길쭉길쭉해서 되게 보기도 좋고 상체도 요만큼 다리가 이만큼이라서 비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등짐도 별로 없는 편이에요. 보통 애니 제품을 기반으로 하는 거는 거의 다 이렇게 등짐이 많이 없고 깔끔한 파츠가 있는 게 장점이고요. 등짐도 그냥 스타스크림이랑 거의 똑같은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있습니다. 아까처럼 만질 때 여기 고정되어 있는 부분 좀 잘 빠져서 좀 거슬리긴 해요. 제가 다행히 낙지 관절은 없던데 이 팔에 비해서 이 팔이 너무 빡빡하게 움직이니까 만질 때마다 이렇게 상체가 좀 들리는 게 있어요.
원래 이렇게 들리는 거긴 한데 좀 잘 들려서 이 부분은 좀 별로다. 약간 옛날에 센티널 프라임도 허리가 잘 들리는 것처럼 블리츠윙도 그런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리도 길고 팔은 가동률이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어깨를 통해서 완벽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가동 구간이 있고, 이렇게 위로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또 손을 자유롭게 양손을 바꿀 수 있다는 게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또 가동률도 하체도 뭐 이 정도 고관절이면 괜찮은 것 같고요. 다리 관절이 매우 유연한데요. 고관절도 유연하고 이렇게 허리가 잘 돌아가는데 또 고관절, 무릎 관절까지 해서 길쭉한 다리 관절을 잘 활용할 수 있고요. 다만 단점은 발이 그냥 이렇게 꺾어지는 요 관절이라서 아마 이 발에서는 가동률이 좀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포징을 할 때는 하체를 좀 돌리거나 여기 무릎 관절이 돌아가기 때문에 요걸 돌려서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포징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딱히 뭐 문제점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뭐 도색 누락이나 낙지 관절이 심하거나 이렇게 단차가 심한 건 없는데 아마 vehicle 모드로 가서 좋을 것 같은데 하여튼 좋습니다. 네, 그럼 저도 처음 보는 제품이다 보니까 설명서를 보면서 차근차근 변신을 해볼게요. 먼저 이 파츠를 다 이거는 분리해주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걸 뗀 다음에 여기 날개에 있는 이 미사일 부분도 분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날개를 내려주세요. 그리고 팔을 양쪽으로 들어서 팔 벌려 뛰기 자세로 해준 다음에 다리는 이렇게 안쪽으로 돌려줍니다. 그러면 약간 벌린 다음에 발을 이렇게 밖으로 빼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와서 여기 다리 부분에 이렇게 파츠를 분리할 수 있어요. 이렇게 떼주세요. 여기 무릎을 잡고 여기를 당겨서 이렇게 내려주세요. 딱 그리고 여기 합쳐줍니다. 그다음에 여기 날개 부분을 뺀 다음에 반대로 쭉 올려주고요. 이것도 이렇게 펼쳐줍니다. 그 다음에 이런 모양이 되면 바로 이렇게 하체를 합쳐주세요. 여기 결합부를 맞춰서 동그란 거를 여기 안쪽으로 가게 딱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뒷부분이 완성이 돼요. 그 다음에 다리를 합친 다음에 여기 발 부분에 있는 요 바퀴 부분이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내려서 닫아주세요. 여기를 닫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뒷장으로 와서 이렇게 등을 정리해 줄 건데 여기 날개를 올린 다음에 그대로 내려서 이렇게 합쳐주세요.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딱 모양이 잡히고요. 그 다음에 돌려서 유리를 내린 다음에 올리고 머리를 넣어주세요.
여기 머리를 닿은 다음에, 닫은 다음에 요 파츠를 그대로 밑으로 끌고 오면 돼요. 끌고 와서 이렇게 맞춰줍니다. 보면 여기 구멍이랑 맞추는 구간이 있는데 여기 등 파츠를 합쳤던 여기 구멍에 여기 날개 부분 똑같이 이렇게 vehicle 모드, 로봇 모드일 때랑 똑같이 맞춰주시면 돼요. 여기를 결합한 다음에 머리를 그대로 내려서 합쳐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여기 머리 부분에 있는 조인트에 맞춰서 끼워주세요. 그러면 딱 머리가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와서 여기 이렇게 돌려져 있던 팔 파츠를 이렇게 돌려서 손에 맞춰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있는 파츠를 이렇게 손 쪽으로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팔을 접어서 넣는데 여기 이렇게 접히도록 맞춰주셔야 돼요. 근데 이걸 결합하려면 이렇게 날개를 먼저 분리한 다음, 분리한 다음에 해야 돼서 이렇게 뗀 다음에 이렇게 올라와서 팔을 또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날개를 닫아서 이렇게 아귀에 맞춰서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날개에 팔을 이렇게 맞춰서 꽂아주시고요. 아까 여기 등 파츠랑 똑같았던 부분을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이렇게 하면 전투기가 완성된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하죠? 그럴 때는 머리를 이렇게 반대로 돌려주시면 돼요. 이거 들 때 약간 들어서 이렇게 꺾어주시면 딱 이렇게 반대로 돌아옵니다. 근데 처음 보는 거라 좀 조잡하게 저도 변신을 했는데 설명서가 보기가 좀 힘들어요. 제가 눈이 안 좋아서. 이렇게 남는 파츠들이 있는데 범블비 제품들은 좀 재밌는 게 vehicle 모드일 때도 로봇 모드일 때 생기는 그 무기들이랑 파츠를 다 보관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뒷부분에 엔진 부분에 캐논을 이렇게 구멍에 맞춰서 꽂아주시면 이렇게 뒤에는 캐논이 제트기로 그냥 달려요. 그 다음에 양쪽 날개에 이런 미사일을 달아줘야 되는데 요거는 여기 있는 부분을 내려서 구멍을 만들어 준 다음에 여기 홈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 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 파츠는 계속 남던데 여기 앞에 붙일게요. 어, 안 끼워지네? 이 파츠는 원래 저기 안쪽에 붙어야 되는데 이걸 끼우고 나면 결합이 안 돼서 그냥 이렇게 분리를 해놨어요. 이건 뭐 알아서 붙일 수가 있으면 아무데나 이렇게 붙여두시면 될 것 같은데 음, 붙일 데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따로 보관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블리츠윙 vehicle mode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좀 조잡하긴 했지만 이게 상당히 조립하는데도 손맛이 있고 난이도가 조금 있는 제품이었고요. 어, 극중의 모습이랑은 다르지만 그래도 뭔가 애니판의 현실화 버전인 범블비 무비에서 나타냈던 그런 자연스러운 모습은 좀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이질감 없이 만화를 현실감 있게 잘 나타냈기 때문에 이 영화의 매력이라고 보고요. 어, 정품인 본가가 이렇게 라이센스를 못 따는 게 언제까지 될지 참 안타깝지만 그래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 네, 이번에 간만에 최신품인 스튜디오 시리즈를 리뷰해봤는데요. 어, 범블비 영화는 어, 저처럼 무비판을 좋아하는 영화 팬이랑 원작을 좋아하시는 원작 팬분들, 이렇게 만화 좋아하시는 분들을 두 부류를 다 섞어서 잘 융합한 제품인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가 원작인 지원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무비판보다는 더 만화에 가까운 디자인이고, 만화 같지만 그래도 현실화를 했던 디자인이기 때문에 상당히 멋있는 제품이고 깔끔해서 오히려 좀 지저분해 보이는 무비판보다 더 모으기 좋은 것 같아요. 또 캐릭터도 몇 개 없다 보니까 범블비 무비 제품은 어, 모으는 것도 나름 매력 있는 캐릭터 시리즈입니다. 저도 이렇게 뭐, 무비판 범블비를 다 이제 모아가는데요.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